제 소개를 먼저 했습니다. 저는 키는 백팔십삼, 몸무게는 팔십, 좀 많이 넘는 구십 이고요. 자전거 경력은 삼십 년 정도 되는구나. 그리고 자전거 펌프질을 한 거는 삼십 년 될 거예요. 제가 한번 인간을 대표해서 <laughs> 전동 펌프 기계를, 기계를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게 빠르다. 나는 손흥민. 자, 제가 지금 벤틀러스 전동 펌프를 가지고 이 커다란 트럭부터 전동 스쿠터, 미니 스쿠터, 그리고 킥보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공까지 바람을 넣어 봤는데요. 전동 펌프 시중에 많이 있는데 요 벤틀러스 전동 펌프는 과연 어떤 놈인지 저랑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이제 안으로. 제품의 기본 패키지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간단한 내용들이 써져 있고요. 자, 사용시간은 오십에서 육십 분, 그리고 최대 압력은 백오십 피에스아이. 이 백오십 피에스아이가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일반적인 성인 여성분들은 로드 자전거에 바람을 넣을 때 팔십 이상 넣기 힘든데요. 이 제품은 백까지 아주 수월하게 들어가는 거를 확인을 했었어요. 패키지를 이렇게 열어보면, 오, 보관하시기 쉬운 파우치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본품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박스가 있네요.
이렇게 충전하실 수 있는 충전기가 들어있고, 요거는 차량용 시거잭에 연결하실 수 있는 거고요. 요건 유에스비로 C타입이네요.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고, 요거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때 쓸 수 있는 아답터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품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호스인데요. 타사의 제품에 비해서 굉장히 길기 때문에 사용할 때 유리합니다. 선이 짧으면은 들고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은 이게 연결하기가 좀 애매한데요. 제 차가 트럭인데 이걸로 연결할 때 껴놓고 그냥 세워놓을 수 있을 정도로 선이 길어서 유용하게 사용하기 좋았어요. 사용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우선 호스를 미리 연결을 합니다. 돌돌돌돌 돌려서 끼워 주시는데, 너무 세게 끼우면은 망가질 수 있으니까 적당히 조여 주셔도 공기는 새지 않아요. 자, 그리고 전원 버튼으로 전원을 켜고요. 그럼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고요. 요 위에 에스오에스 버튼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밤에, 밤에 사용하실 때 이렇게 불을 비춰서 아, 여기 있네, 호스가 여기 있네, 구멍이 여기 있네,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뭔가 위험하다 그럴 때는 이렇게 신호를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동그라미가 화살표로 막 그려져 있는데요. 이거는 이 제품에 네 가지의 설정할 수 있는 메뉴가 있어요. 처음에 자동차, 자전거, 오토바이, 그리고 공이 있어요. 이거는 꼭 거기에다가 사용하라는 건 아니고요. 나는 자동차에다가 자전거를 쓸 거고 오토바이에 자동차를 쓸 거고 내 맘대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가지를 미리 설정해서 내가 원하는 거에다가 공기 압력을 맞춰서 넣으시면 되는데요. 자, 그럼 제가 자동차에는 삼십오를 맞춰 볼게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내리 길게 누르면은 숫자가 점점 내려와서 어? 이렇게 삼십오를 맞추면 깜빡깜빡 거리면서 다시 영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되면은 공기압을 삼십오까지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또 이렇게 바꿔서 나는 요거는 팔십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팔십으로 바꿔서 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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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팔십으로 맞추시면은 현재 이 자전거 모드에서는 팔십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가지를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내 거가 만약에 피에스아이가 아니고 바라고 써있다 그럴 때는요, 오른쪽 아래에 동그라미 버튼을 길게 누르면 다른 다른 단위의 공기압으로 자동으로 변환이 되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죠. 그럼 한번 실제로 한번 공기를 살짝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자전거는 이런 프레스타라고 하는 타입을 사용하는데요. 이건 아답터가 필요해요. 여기 아답터를 열어서 아답터 봉다리를 열어서 이렇게 음, 금색깔의 아답터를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얘를 먼저 여기다가 꽂아 주시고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넣어서 위에 있는 레버를 아래로 내리면은 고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공기압 삼십오, 삼십오를 넣겠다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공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설정된 공기압까지 다 들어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멈추고요. 그때 레버를 올려서 빼주시고요. 아답터를 제거해 주시면 끝! 어떠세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 제품은 백오십 피에스아이까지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빠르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는데요. 시간당 이십 리터의 공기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요. 타사의 제품에 비해서 공기를 넣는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큰 바퀴들, 자동차 이런 것들을 한번 꽂아 놓으면은 몇 분씩 기다려야 돼요. 근데 얘는 그 시간이 한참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의 용량이 육천 밀리암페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개의 타이어의 공기압을 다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얘 배터리를 다 사용을 하게 되면은 타사 제품들은 사용이 아예 안 돼요. 충전을 다시 할 때까지 사용이 안 되는데 이 제품은 그렇지 않아요. 충전을 하시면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배터리가 적을 때는 차량의 시동을 켜고 충전을 하면서 그대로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제품이 유무선 충전식 에어펌프라고 떠 있는 겁니다. 갖고 다니면서 하나의 기능을 더 쓸 수가 있어요. 바로 핸드폰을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 단자가 디씨 잭, C타입 잭, 유에스비 잭이 있어요. 이 유에스비 잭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요. 핸드폰을 꽂으시면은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가 좋죠. 특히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께서는 타이어 공기압도 넣을 수 있고, 아이들 축구공, 농구공 거기다 넣을 수 있고요. 여름에 물놀이 튜브에도 공기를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 국내에서 정식으로 수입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또한 당연히 가능합니다. 문제가 있으면은 구매처를 통해서 에이에스를 받으시면 되는 거죠. 자, 모두들 가정에서 펌프는 보통 하나씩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펌프를 손으로 넣는 거 말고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전동 펌프로 쓰면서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는 이런 다용도 전동 펌프 하나쯤 구비하시는 거는 어떨까요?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전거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겼는데요. 힘들어요, 힘들어. 이 짓거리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얼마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전동펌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